쫑아, 엄마가 내일 지스타 왜 가? 응? 응? 지스타 왜 가는지 얘기해줘봐. 네가 얘기해줘봐. LG V50 씽큐로 여러분들과 킹오파이터 대결하러 가요. 냐? 이렇게. 거기 와서 대결하면 뭘 준다고? 얘기해봐. 뭘 준다고? 네가 얘기해봐. 응? 뭐? 총 상금이 1,100만원? 총 상금이 1,100만원 맞지? 우승자랑 준우승자한테 또 뭘 준다고? 부상으로 신상 핸드폰 뭐? LG V50 씽큐를 준대잖아. 어? 됐다 좋은 거라고. 엄마 잘 갔다 올게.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스타 가기 전에 가방을 싸보려고 해요. VLOG 갑니다. 우리 아이들이 관심을 많이 보이고 있어요. 뭘 어떻게 싸야 될지 고민인데 내가 셀카봉을 잊어버린 거 있지. 여기서 싸보도록 합시다. 아니, 너희는 갈 수 없어. 너희는 갈 수 없어. 갈 수 없는 곳이야. 우선은 어떤 옷을 입어야 될지 모르겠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해봤는데 지스타 다녀온 베리님의 얘기를 듣고 원피스를 입어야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휘고 예뻐 보일 수 있는 옷을 준비하라 그래서 있는 것 중에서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아이는 짜란 짜란 짜란. 아직 택도 띄지 않았죠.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의 옷인데 아무래도 구두는 좀 불편할 것 같고 유저들과 게임도 하고 움직임도 있기 위해서 이번에 준비한 운동화를 이렇게 딴, 딴 이렇게 입는 거 첫 번째. 쫑아, 너는 못 간다니까? 너는 갈 수가 없어요, 거기를. 두 번째는 얘인데 가서 이 옷을 입을 때 도와줄 사람이 있을까? 잠시만요. 짜란! 머리를 좀 흘러주는 게 <laughs> 산발됐다.
박스를 깔아주고 얘가 더 나으려나? 기다려봐. 얘들아, 잘 보라고, 엄마를 도우라고. 다시. 얘는 이렇게 뒷굽이 흰색이라 좀 예쁘고 발이 편하더라고요. 장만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저는 겨울에, 가을에 이렇게 앵클 부츠나 이런 부츠 신는 거 좋아해요. 아주 좋아. 아무튼 이 아이는 확정. 발로가 너 못 간다니까? 다음 옷은 뭘 입지? 뭘 입어야 되나? 근데 거기 안 춥나요? 아, 고민해. 자, 갈 때는 이거를 입고 갈 것 같은데 편하게 얘를 신어도 될 것 같고, 여기다 앵클부츠 신어도 될 것 같고, 일단 신발을 챙겨주고요. 내일은 얘를 신고 갈 거기 때문에 이 운동화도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신발 3개 갖고 가는 거 오반가요? 쫑아, 들어갈래? 같이 갈까? 어? 이거면 되는 것인가? 생각을 해보자, 생각. 패딩 하나 입고 가고, 혹시 모르니까 패딩 하나 입고 가고, 로기야. 로기, 우리 로기 이리 와봐. 우리 로기. 다리 짧은 로기. 싫어, 싫어하지 마. 싫어하지 마. 싫어하지 마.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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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하지 마. 응? 너무 힘들어. 이것은 아니야. 저는 화장을 지우고 잠자리에 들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열심히 VLOG를 찍어볼게요. 잘할 자신은 없다. 모두 안녕히 주무시고 우리는 이따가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모두 안녕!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짐 풀고 지금 짐을 잘 풀어야 돼요. 부산에 바람이 많이 부네요. 비는 지금 그쳤고요. 아! 지스타 진짜 커요. 그리고 너무 신기하고 너무 넓고 내일 어떡하죠? 게다가 저 옷 원피스 잘못 가지고 온 것 같아요. 원피스가 아니라 저는 캐주얼하게 가지고 왔었어야 됐는데. 일단은 넷마블에서 나오는 게임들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직접 해볼 수도 있고 코스프레 정말 똑같아요. 너무 언니들 이쁜 거 있죠? 코스프레 보는데 진짜 계속 이렇게 입 벌리고 봤다니까? <laughs> 박수 치면서 <laughs> 와! 막 이렇게. 그리고 LG 부스도 진짜 크고 핸드폰 너무 괜찮더라고요. 일단 듀얼 스크린이고 우리 내일 그걸로 대결하는 거 아시죠? 저를 이기면 현상금을 잡아라 할 수 있어요. 제가 특별히 덱을 프리티 장거 하나로 부탁드렸습니다. 한스식이 더 예쁘게 나와. 어? 뭐지? 어? 깜짝이야. 어? 이런 느낌? <laughs> 이런 느낌? 함께 합시다. 우리는 제가 중간중간마다 계속 영상을 찍을게요. 여러분들에게 닿을 수 있기를. 저 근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도 감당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쉽게 감당할 수 없을 수도 있을 텐데. 아, 셀카봉도 사야 되나? 화장 지우는 것도 사야 되는데. 나 편의점에서 사야겠다. 나 오늘 머리 묶는 게 더 난데? 머리 묶고 다녀야겠는데? 그쵸? 여러분들 진짜 진짜 중요한 걸 넣으라고 문구도 있습니다.
<laughs> 근데 저는 진짜 진짜 중요한 게 없기 때문에 양말을 넣어놓도록 할게요. 내 스타킹과 양말을. 진짜 진짜 중요하니까요. 여러분들 진짜 진짜 중요한 걸 넣으라고 여기 이렇게 금고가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진짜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는 스타킹과 양말을 넣어놨습니다. 나의 보물! 다치라고. 문제는 중요한 걸 지킬 수가 없다. 나는 조금 누워볼까요?
원하는 거 없다. 딱 한 번만 보면 된다.
좋다. 여기서 지금 잠들면 아침까지 잠들 것 같은데. 밥 먹어야지.
관객분들이 영화를 대할
밥 먹어야 돼요. 밥이 보약이거든요. 요즘에 이렇게 쌀을 안 먹으면 힘들더라.
어려운 점이 있어요.
예전에 할머니가 맨날 쌀을 먹어야 된다, 밥이 보약이다 이럴 때 이해가 안 갔거든요.
양해를 구하고 제가
지금 빵을 먹어도 쌀을 안 먹으면 먹은 것 같지가 않아.
자, 이번에 저희 지금 만나러 갑니다. 필수 질문입니다.
이따 봅시다.
하루하루 매일의 내가 오늘보다 나을 수 있다는 그 일발의 가능성, 그걸 정말 일상적인 하루하루이기 때문에.
이따 봐요.